안녕하세요. 저는 교복몰 교복입고 모델되자에 지원한 오재형입니다. 저는 한 일에 꽂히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이 끈기와 누구보다 불타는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이 기대해주세요. 제가 모델이 된다면 저의 이 큰 눈으로 교복몰의 모든 것을 잘 담아서 열심히 홍보하는 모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뽑아주신다면 절대 후회 안 하실 것입니다. 프로필 촬영입니다. 상반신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전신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교복몰! 만약 이번에 저를 놓치신다면 평생 두고두고 후회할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